내가 그린 그림을 전 세계의 삼성 유저들과 공유도 하고 소통도 할 수 있는 펜업 앱입니다. 갤럭시북 프로 360의 필수 어플리케이션, 펜업 앱의 아이콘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홈 모양 탭은 펜업 유저들이 그린 작품이 보여지며 일일, 주간, 인기 아티스트 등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 그림 감상은 물론 댓글을 달 수 있는 커뮤니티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. 페인트 모양의 아이콘을 눌러볼까요? 펜업 색칠하기 모드입니다. 신규 업데이트 도안을 포함한 수백여 개의 도안이 뜨고 마음에 드는 도안을 선택 후 원하는 색과 펜촉을 골라 채색합니다. 힐링 타임을 보내고 싶을 때 컬러링 북 한번 이용해보세요. 동영상 재생 버튼 아이콘은 라이브 드로잉 모드를 지원하는데요. 그림이 어렵거나 잘 그리고 싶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기능입니다. 영상이 흘러가고 그 위에 S펜을 대고 영상과 같이 따라 그려보세요. 금방 작품 하나가 완성됩니다. 펜 아이콘은 프리 드로잉 모드입니다. 사용자 본인이 그리고 싶은 캐릭터, 풍경, 만화 등 캔버스 안에 자유롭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. 사진 모양 위에 펜이 그려져 있는 아이콘은 포토 드로잉 모드인데요. 찾아보기를 눌러 내가 그리고 싶은 사진 이미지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. 사진을 불러올 때는 불투명도를 조절해 윤곽과 색상을 잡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. 설정을 다 마친 후 확인을 누르면 사진의 모습을 따라 드로잉을 할 수 있습니다.